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이번 주는 무용특기 테크닉 중에서 남자 테크닉 한 가지를 배워보겠다고 했는데요. 오늘은 그 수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제가 특별히 남학생 한 명을 초대해서 같이 함께 수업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용에 관한 모든 해답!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연극영화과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입시생이고요. 네, 현재 이슬쌤께 무용을 배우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가면이라는 주제로 무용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아직은 미완성이기 때문에 나중에 완성이 된다면 보여드릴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안녕, 꼬물이들.
오늘 요 남학생이 보여드릴 동작은요, 자신의 작품에 속에 속해 있는 그런 테크닉 중에 하나이고요. 오늘 이 테크닉을 위해서 어떻게 연습을 해야 하는지 그 과정부터 차근차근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답.
자, 먼저 이 테크닉을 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 운동 또 어떤 동작을 먼저 연습해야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 훅! 다시 내려오고 다시 훅! 다시 내려오고 다시 훅! 네. 자, 이 동작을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주십니다. 다시 슬로우 모션으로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테크닉 연습하실 때는 여러분 항상 숨을 같이 내쉬면서 해주셔야 몸의 긴장감이 덜 가게 되어서 부상의 위험이 적어지게 됩니다. 숨을 항상 같이 쉬면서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발끝이 완전히 위쪽으로 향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은 살짝 기울기가 기울어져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많이 연습을 하셔서 골반을 완전히 펴진 상태에서 다리가 일자로 위쪽을 향해서 뻗을 수 있도록 연습해 주세요.
자, 그렇다면 이 동작을 반복적으로 연습한 뒤에 어떤 테크닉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훅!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리를 찰 때 숨을 같이 <gasps> 들이마셔 주시면서 코어를 같이 사용해 주세요. 그래서 어깨에 무리가 많이 가지 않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동작을 사실은 여학생들이, 물론 힘이 좋은 여학생들은 할 수도 있겠지만 아직은 팔 힘이 부족한 여학생들은 어떻게 이 테크닉을 변화시켜서 할 수 있는지 그 쉬운 방법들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귀 옆에 남학생들과 똑같이 귀 옆에 손바닥을 이렇게 대준 상태에서 쪼그려 앉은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뒤로 넘어가면 즉시 발을, 한 발을 위로 쭉 내밀고 한 발은 바닥 쪽으로 갈 건데요. 한번 지켜보세요.
자, 마찬가지 뒤로 굴렀으면 한 발을 위로 쭉 완전히 당겨주시고요. 지탱하는 발이 앞쪽에 있으면 스트레칭이 잘 되지 않습니다. 지탱하는 발의 중심이 뒤쪽으로 올 수 있도록 살짝 뒤로 당겨주세요. 발끝이랑 손끝 최대한 멀리 잡아당기는 상태에서 착지해주시면 오케이!
자, 여러분, 오늘은 무용특기 남자 테크닉을 남자편, 여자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바로 이 테크닉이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또 어떤 작품에 어떤 동작 뒤에 이렇게 넣으면 좋을지 그 구성하는 방법과 작품 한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용에 관한 모든 해답, 다음 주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